얘야, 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에는 말이다. 지금의 경주 땅, 그때는 사로국이라고 했지. 거기서 나라를 세운 아주 신기하고 대단한 분이 계셨단다. 자, 오늘은 신라의 첫 번째 임금님부터 세 번째 임금님까지 할머니가 옛 이야기처럼 풀어줄 테니 잘 들어보렴. 1. 박혁거세 이야기. 자, 맨 처음엔 박혁거세란 분이 있었단다. 근데 그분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아느냐? 양산 아래에 큰 숲이 있었는데 거기서 말 한 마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는 커다란 알 하나를 낳고는 휙 하고 사라졌지 뭐냐? 사람들이 깜짝 놀라 그 알을 가져와서 깨보니까 세상에 얼굴이 빛나고 몸에서 광채가 나는 사내 아이가 나오는 게 아니겠니? 그게 바로 박혁거세였단다. 그 아이는 너무 신비하고 기품이 있어서 마을 사람들 모두가 임금님으로 모셨지. 그래서 나라를 세우고 이름을 사로국이라 했어. 훗날에는 신라라고 불리게 되지. 처음에는 거서간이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임금님이라는 뜻이었단다. 또 박혁거세는 알영이라는 부인을 맞이했는데 그 부인도 그냥 사람이 아니었단다. 입에서 알이 나와 태어났다고 하니 둘 다 하늘의 뜻으로 만난 거지. 그분은 오랜 세월 백성을 다스리다가 조용히 세상을 떠났단다. 백성들은 슬퍼하며 그분은 정말 하늘이 내린 임금이셨다고 했지. 2. 남해 차차웅 이야기. 자, 그 다음 임금님은 남해 차차웅이란 분이야. 이름이 좀 낯설지? 차차웅이라는 건 옛날엔 제사장이면서 임금이란 뜻이었단다. 나라가 처음 생긴 거라 뭐든 부족하고 어수선했지만 이분은 백성들 마음을 잘 다스렸지. 그때 왜구들이 자꾸 들이닥쳐서 백성들이 고생을 많이 했단다. 그런데 이분은 군사도 훈련시키고 마을마다 방비도 하고 해서 백성을 지켜줬어. 덕분에 백성들이 아주 든든해했지. 그리고 이 남해왕이 마지막으로 차차웅이라는 칭호를 썼단다. 그 다음부터는 이사금이라고 부르게 돼. 세상이 점점 바뀌어 가던 거지. 3. 유리 이사금 이야기. 자, 다음은 박혁거세의 아들이었던 유리 이사금이야. 이제부터는 왕위를 아들이 이어받는 세상이 된 거지. 그게 바로 세습이라는 건데 이 유리왕이 그걸 처음으로 시작했단다. 이분은 나라 안팎을 차근차근 정비했어. 백성들이 편하게 살 수 있도록 규칙도 만들고 땅도 나누고 또 왕궁도 손보고 관청도 세우고 이제 진짜 나라 꼴이 잡히기 시작한 거지. 이사금이라는 호칭도 바로 이분 때부터 본격적으로 쓰이게 되었단다. 말하자면 형님 같은 존재라는 뜻이지. 백성들에게 가까운 왕이 되고자 한 거야. 아우트로 따뜻하게 마무리.
얘야, 이렇게 신라의 시작은 참으로 신기하고도 장엄했단다. 말이 알을 낳고 하늘이 선택한 사람만이 왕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시대였지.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땅도 그 옛날 임금님들과 백성들의 땀과 기도로 이루어진 거란다. 다음엔 또 다른 신라 임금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. 오늘 이야기 잘 들었니? 그럼 다음에 또 보자.